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우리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각자 여러 가지 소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소원이 또 이루어지기를 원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소원이 있습니까? 확실히 있습니까? 그 소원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여 삶에 가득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그 은혜와 축복 저절로 채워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에는 일정한 법칙이 있어요. 우리 눈에는 저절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질서와 법칙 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믿음의 법칙이 있습니다. 이 믿음의 법칙은 변하지도 않고 영원한 것이기에 반드시 믿음의 결과를 낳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믿음의 법칙 안에서 우리가 살면 잘 되는 인생이 되지만 그 질서와 법도를 이탈해서 자신의 방법대로 살아가면 반드시 잘못된다는 것이 하나님 말씀의 결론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질서와 법대로 믿음의 경주를 한다면 이 땅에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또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얻을 수 있고 또 훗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는 상급과 면류관을 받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를 맞이하면서 세운 목표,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이루어 나가야 되냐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강조한 게 오늘 팔 절이에요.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거하리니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해서 내 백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호칭입니다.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기에 내 백성이에요. 이들이 하여야 될 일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여기 들으라, 히브리어로 쉐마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교육 헌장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치고 말씀대로 살아야 함을 계속 강조한 거예요.
하나님 백성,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그래서 내 백성이여 들으라 말씀하고 옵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새겨듣고 그대로 따르기를 명령하는 겁니다. 예배의 두 가지 요소라면 우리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기쁨으로 찬양 드리는 거, 황소 한 마리 드리는 것보다 더 귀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찍 오셔서 예배 전에 찬양, 전심으로 하나님 찬양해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고요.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게 말씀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 기쁘시게 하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더 확실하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니까 우상 앞에 가서 절하고 우상 숭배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다른 신을 절대로 두지 말라고, 그리고 절하지 말라고 그러셨습니다. 오늘 구절에도 보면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절하면서 복을 달라고 복을 달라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로 제일 안타까운 일을 행했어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요, 다른 신을 섬기는 겁니다. 그래서 십계명 첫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두 번째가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거기 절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지금은 금이나 돌로 만든 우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우상이 뭡니까? 탐심이 우상이라고 그랬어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탐심은 우상 숭배다. 자기 분수를 뛰어넘어서 욕심을 버리고 탐심을 가지게 되면 그것이 우상 숭배라는 겁니다. 하나님 섬기는 사람들은요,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도 섬기기도 하며 엉뚱한 행동을 하면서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 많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걸 절대로 금하셨어요. 믿음의 대상, 섬김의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백성의 자세고 끝까지 지켜야 될 신앙의 원리인 겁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우상을 섬길 건지 택하라고 얘기했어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환경에 따라 상황에 따라 하나님 섬기면 안 됩니다. 신앙생활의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교회 다니면서 사주팔자 보고 점치러 다니는 거 다 여러분, 중간에 신앙생활하는 거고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행동, 결국엔 그것은 책망받고 멸망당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을 기억해서라도 하나님 사랑하시고 더 잘 섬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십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 너는 하나님이 너를 인도했다. 그러니까 여기서 성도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와 나의 관계입니다. 너희라는 복수를 사용하지 않고 너라는 단수를 사용함으로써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냈다는 거예요. 사백삼십 년 종살이 하다가 한 사람 한 사람 불러냈잖아요. 그래서 자유의, 자유를 주시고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죄 중에 잉태하고 죄악 중에 출생하고 죄악 중에 살다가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나의, 나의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시고 그 죄에서 자유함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 바로 영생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은 더 큰 것을 주시려고 이제 우리 가운데 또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 말씀이에요. 여기 입을 넓게 하라. 이거는요, 매우 적극적인 표현합니다. 고대 페르시아 제국에서는요, 왕이 공신에게 포상할 때 신하가 나와 왕 앞에 무릎을 꿇으면 왕이 그 네 입을 넓게 열라 하면서 그 보석 하나를 신하의 입에 넣어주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애들 밥 먹일 때 뭐라 그래요? 입 크게 벌리라고 그러죠? 입 크게 벌려야 더 많이 먹는 거예요. 여러분, 그릇의 크기에 따라 담는 양이 다르고 가치가 달라지는 것처럼 사람도 그릇의 크기에 따라 일과 활동하는 영역이 다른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은요, 한결같이 높은 이상과 목적을 가지고 노력한 사람들입니다. 목동으로 양을 치던 다윗이 하나님 은혜로 이스라엘 왕이 되었고, 어린 나이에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버림받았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근데 이들의 특징은 같은 나이에 다른 사람에 비해서 믿음의 그릇과 마음의 그릇이 컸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요, 믿음의 그릇과 마음의 그릇이 큰 사람을 축복하시고 예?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입을 넓게 열라는 거는 누가 해야 됩니까? 내가 해야 되는 겁니다. 왜 입을 넓게 열라 말씀하실까요? 이거는 자신의 생사, 생계 문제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더 큰 꿈을 가지고 더 기도하고 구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에서 기도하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기도에 대한 말씀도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 기도가 참 쉽지 않아요. 시간이 없어서 기도 못한다고 하지만 기도의 필요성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건강에 이상이 없고 직장도 그런 대로 평안하고 장사도 사업도 그런 대로 현상 유지합니다. 집안에 별 일이 없어요. 기도하지 않아도 하루하루 사는데 별 아쉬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또 기도 응답에 대한 약속을 믿지 못합니다. 내가 기도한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거라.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부족해요. 아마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있고 기도의 맛을 본 사람은요, 기도하지 말라도 합니다. 내가 어려울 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 응답 주셨다. 내가 몸이 아플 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 치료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이것을 맛을 보고 이것을 경험한 사람은요, 문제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근데 그런 게 없으면은 내가 기도한들 뭐가 되겠느냐. 그냥 모든 것이 그냥 우연의 일치로 일어나겠지. 여러분, 기도 응답은요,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그런데 기도가 그치면 그 우연도 그치는 겁니다. 기도 응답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고 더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정말로 기도할 거리가 없다 그러면 나의 영적인 안목으로 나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뭘 바라보느냐? 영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과연 내가 어떤 모습으로 보일까? 계시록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내 영적 자아를 볼 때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모습, 하나님이 이렇게 보신다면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내 삶 속에 있는 것만 구하는 게 아니라 내 영적인 모습이 정말로 깨어 기도하는 모습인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인가, 이것을 생각해야 돼요. 믿음으로 구하고 꿈을 갖는 거, 이거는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것을 이루시겠다 하는 약속의 말씀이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크고 비밀한 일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일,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특권을 절대로 놓치지 말고 기도의 입을 넓게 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의 입을 넓게 열 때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요, 질병도 치료해 주시는 겁니다. 구하는 것을 얻고 찾는 것을 찾게 되고 두드리는 것을 열리게 되는 것을 기도응답으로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그 소돔성에 있는 롯의 가족을 구원해 주셨어요. 길가에 앉아있던 소경이 예수님 지나가신다는 얘기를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 지릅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 소경을 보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을 넓게 열고 기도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겁니다. 우리 또 전도 입을 넓게 열어야 됩니다. 구세군 창설자 윌리엄 부스는요, 전당포를 운영하면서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술 취한 사람이 왔을 때 예수 믿고 천당 가라고 전도합니다. 그러니까 술 취한 사람이 빈정대면서 취중에 하는 말이, 여보시오, 정말 천당과 지옥이 있으면 있는 거요? 그것이 있다면 당신같이 소신 없이 전도할 수 없을 거예요. 나 같으면 열심히 전도하겠어. 그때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아 열심히 전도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대단한 사람이 된 겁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여러분들이 확신한다면 더 확실하게 전도 입을 넓게 열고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의 열매를 맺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또 소원의 입을 넓게 열어야 됩니다. 우리가 연초에 소원이 뭡니까? 가족 건강한 거고 평안한 거고 자녀들 잘 되는 거고 다 그런 소원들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소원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입을 넓게 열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소원 없는 사람은요, 체험을 받지 못합니다. 그 소원이 있기 때문에 힘쓰고 애쓰고 열심히 하나님 찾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기적을 이루시기 전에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러니까 소원이 없으면 하나님이 채워주시지 않는 거예요. 우리 일을 시키실 때에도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소원을 일으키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케 하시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소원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소원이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또 꿈의 입을 넓게 열어야 됩니다. 소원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꿈입니다. 꿈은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마음에 이루어진 것처럼 바라보는 거잖아요. 소원은 구체적이지 않는 것에 비해 꿈은 목표를 세우고 구체적인 형상을 마음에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죽은 자도 살리신 하나님, 없는 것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꿈 꾸는 사람, 꿈이 있는 사람, 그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길로 끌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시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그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입을 넓게 열어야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믿는 거예요. 그 말씀을 내가 계속 많이 먹고 들으면 내 안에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은 뭐예요? 내가 말씀을 들을 때 생기고, 그러다 보면 믿음의 확신이 생기고, 그 말씀을 부여붙잡고 확신있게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네 입을 넓게 명령하신 후에 내가 채우리라. 이건 분명히 약속입니다. 믿고 구하는 것 하나님이 채운다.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담대하게 입을 넓게 열고 기도하는 거. 그러면 하나님이 거기에 채우심. 여러분, 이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는 게 믿음의 자세입니다. 이런 하나님인데 우리에게 정말로 좋은 것 주시기 원해서 생활 속에 누리는 그것보다도 더 큰 꿈과 이상을 이루어 주시기를 위해서 이렇게 입을 넓게 열고 기도하라, 내가 채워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도 십일 절에 보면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아니하였다. 하나님이 채우시겠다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믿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지 않았어요. 이게 죄악된 인간의 모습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고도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 없어도 됩니다, 자꾸 행동을 해요. 틈만 나면 하나님 멀리 하려고 하고 틈만 나면 떠나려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않았다. 하나님 원치 않는 사람 많습니다. 자기 필요할 때만 와서 찾고 평상시는 안 찾고. 여러분, 이런 안타까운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뭔가를 행하시려고 하는데도 내 소리도 듣지 않고 나를 원치 않는. 그러다 보면은요, 하나님이 오늘 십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그 마음을 강팍한 대로 내버려 두어 그 임의대로 행케 했도다. 여러분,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버려 두는 거 좋은 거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에게 내가 너희를 넉넉히 채우겠다 하였는데 너희들은 내 백성이 아니다. 너희들 힘대로 한번 해봐라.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각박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시겠다. 자기 멋대로 하도록 내버려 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 중에서 뭐 심판하신다, 멸망케 하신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내버려 두는 겁니다. 무관심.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무관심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하나님이 내버려 둔다. 아무리 설득하고 말 안 듣고 마음대로 살라고 내버려 두는 거예요. 주일날 교회 안 나오는 거 내버려 둡니다. 강박한 대로 그냥 너 한번 살아봐라. 그게 좋은 겁니까? 여러분, 망하는 거예요. 누가 나에게 간섭하는 거 그래도 사랑하니까 간섭하죠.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러면 계속 최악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렇게 말을 해도 안 들으니까 죽든지 살든지 네 맘대로 해라. 여러분, 이건 비극입니다. 인간은 죄의 성품을 지니고 있어서 제 성질대로, 제 기분대로, 제 길, 제 길대로 갑니다. 자기 소견에 오르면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런 게 결국은 멸망으로 가는 길이고 사망에 이르는 거예요. 그러기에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버림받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타까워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우리 가운데도 똑같이 안타까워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입을 열어 기도하면 좋은 거 채워주시겠는데 기도하지도 않고 틈만 나면 하나님 멀리하는 그 우리의 모습, 하나님이 안타까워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또 기회를 주셔요. 십삼 절에 보면 내 백성이 나를 청종하며 이스라엘이 내 도 행하기를 원하노라. 지난날에 하나님을 떠나 불순종했다 할지라도 이제 하나님이 돌아오면, 말씀을 듣고 나가면 된다 이거예요. 돌아오는 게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떠나 불순종하고 틈만 나면 하나님 멀리했던 거 이런 거 다시 돌아오면 돼요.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면서 우리 가운데 돌아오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면 십사 절에 그리하면 내가 속히 저희 원수를 제하며 내 손을 돌려 너희 대적을 친다. 그리하면, 돌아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속히 저희 원수를 제하며 내 손을 돌려 저희 대적을 친다. 그냥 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위해 대적을 돌려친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냥 치는 거하고 돌려치는 거하고 힘의 강도가 다릅니다.
자기 백성을 압제하는 원수에게 손을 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직접 싸우실 때 누구도 대적할 수 없습니다. 기도는 내가 하지만 대적은 하나님 물리쳐 주십니다. 자녀를 위해 기도하면 자녀를 괴롭혔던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요. 하나님을 떠난 자녀들 다시 돌아오는 기쁨을 얻게 될 겁니다. 문제 있는 자녀 회개하고 돌아오고 내 안팎의 대적들 물리쳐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대적들을 위해서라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잃었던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오 절에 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잘 들어보세요. 여호와를 하나는 자에게 저에게 복종하는 자 할지라도 저희 시대는 영원한다. 하나님 말씀을 듣기만 해도 가라는 길만 가도 호의로 복종하는 자 할지라도 저 시대는 영원하다. 믿음이 없어도 하나님 떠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있기만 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떠나지 말아라. 내 앞에 있어라 이거예요. 그냥 있기만 해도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너희 시대는 영원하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면서 십육 절에 내가 또 밀의 아름다운 것으로 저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는 꿀로 너를 만족케 하리라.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생활의 축복도 주시는 거예요. 밀과 꿀로 먹이셔서 우리를 삶을 만족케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을 복으로 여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복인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영육간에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그분의 자녀고 그의 백성이니까 좋은 것 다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부모 마음이 하나님 마음입니다. 자식이 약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부모님처럼 하나님도 사랑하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꿀을 반석에서 내신다는 겁니다. 반석은 예수님, 반석에서 나오는 꿀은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은혜와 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말씀 듣고 은혜 받고 우리 삶의 밀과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만족시켜 주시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사 년을 이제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연초부터 연말, 연말까지, 새초부터 새말까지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는 말씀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더 믿음의 입을 넓게 열고요. 더 많이, 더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높은 비전을 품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입을 열어 기도하는 사람들의 모두에게 풍성하게 채워주실 겁니다. 영육간에 좋은 것으로 채우시고 기도응답으로 채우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삶 속에 기대하고 소원하는 거, 기도하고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다 풍성한 열매로 맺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